기어이 여는구나. 상자를.
기어이 여는구나 상자를 이라는 대사로 출발하는 이 장면, 어쩜 이렇게 악녀 연기를 잘 해내셨을까요? 임지연 배우님 <laughs> 대단합니다. 연기력이 좋을수록 저 연진이를 제대로 복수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표정 하나하나에서 굉장히 표독스러운 그런 느낌들이 풍기고 있습니다. 지금 저 대사에서 연진이가 보이는 적대심은 자기 남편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더글로리 파트 1에서 이런 장면이 있었지요.
오빠 뭔가를 선택할 때 A와 B 중에 늘 더 반짝이는 거 고르잖아, 미학적으로. 그러니까 열지 말아야 할 상자는 열지 말라고. 지금처럼 계속 반짝이게 해줘. 어? 부탁이야. 이 상자는 반짝이지 않아, 오빠.
막상 이렇게 다시 또 보니까 그 긴장감이랄까? 연기력이 너무 좋아서 빠져듭니다. <laughs> 우리 이제 이 뇌피셜 놀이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그만큼 파트 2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열지 말아야 할 상자는 열지 말라고.
많이 기다려지고요. 연진이는 그랬습니다.
지금처럼 계속 반짝이게 해줘.
열지 말아야 할 상자는 열지 말라고 하면서 남편한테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마치 좀 쓰다듬은 척 하면서 사실은 약간 이렇게 약간 누르는 듯한 느낌도 좀 있고요.
어? 부탁이야. 이 상자는 반짝이지 않아, 오빠.
가스라이팅을 하는 느낌이죠. 오, 기가 겁나 세요. 저래놓고 또 금방 나 자기 사랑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소름 끼칩니다. 그래서 기어이 여는구나 상자를 하면서 약간 담배 한 대 꼬라 물다가 인상 찌푸리는 요 모습은 자기 남편이라도 한번 붙어볼 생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기어이 여는구나. 상자를. 기어이 여는구나. 아, 여기는 왜 이러니?
이 장면요. 남편이 고함 지르는 이 장면. 이 장면에서 연진이 표정 보면 뭐 전혀 놀래거나 당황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꼬라보고 있어요. 오히려 하도영이 화를 내고 있는데도 하도영이 약자 쪽으로 <laughs> 보이는 느낌이랄까? 굉장합니다. 어쨌든 이 구도로 봤을 때는 연진이가 그냥 호락호락하게 하도영에게 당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번 제대로 한번 붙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장면 한번 보자고요. 예솔이가 울고 있고요. 어떤 남자한테 안겨서 가고 있습니다. 남자가 들쳐 안고 가고 있는 장면인데요. 저는 이 뒷모습이 당연히 하도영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솔이는 엄마와의 이별을 하면서 울고 있고 하도영이 아니야 아빠랑 가자 이러면서 탁 들쳐 안고 가버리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댓글을 보다 보니까 여러분들 생각에는 뒷머리가 좀 긴 것 같다. 하도영은 좀 뒷머리 깔끔하게 짧은 편인데 좀 뒷머리가 긴 것 같다. 하도영이 아닌 거 아닌가 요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서 제가 아차 했어요. 왜 제가 이걸 그냥 무조건 하도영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전재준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법적으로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도영과 박연진이 이혼을 했다면 생부인 전재준이 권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심지어 만약에 연진이랑 전재준이 둘이 뜻을 모은다면, 친모와 생부가 뜻을 모은다면, 글쎄요, 제가 법적으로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능성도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만약 지금 예솔이가 울고 있는 것이 아빠와 헤어지는 눈물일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댓글에서 이렇게 생각이 출발을 해봤습니다. 지금 안고 가고 있는 저 남자가 전재준이라면 예솔이는 아빠와 헤어져서 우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도영은 전쟁을 시작할 것 같아요. 굉장히 눈이 돌아버릴 것 같습니다. 하도영이 자기 딸 예솔이를 과연 사랑할까 이런 데에 대한 여러분들 댓글에서의 반응들도 좀 보았거든요. 아무래도 자기 피는 섞이지 않은 데다가 아내가 다른 남자랑 낳은 아이이고 그 남자도 하필이면 굉장히 지금 감정 상태가 좋지 못한 전재준이고 그 둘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예솔이를 과연 사랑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의문점들도 댓글로 많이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도영이 예솔이에게 따뜻한 그 아빠의 모습, 예솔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입양해서 기른 아이도 사랑으로 키우면 내 자식인데 예솔이에 대한 사랑이 없을 것 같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하도영은 전재준을 그리고 바람핀 자기 아내 박연진을 증오할 만큼 빡이 쳐 있을 텐데, 거기다가 박연진이 동은이에게 했던 그 행각들을 하나둘 알아갈수록 빡친 거에다가 경멸스러운 그 느낌까지도 있을 텐데 이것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예솔이마저 빼앗아갔다? 와우, 이거는 제가 보기에 하도영의 자기의 그 영향력, 자기의 어떤 권력, 자기의 재력, 그 모든 걸 다 동원해서라도 전면전으로 붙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전쟁 속에서 하도영도 무사하지만은 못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것은 제가 전에 영상으로 올렸던 김은숙 작가님이 인터뷰 도중에 살짝 흘러나온 건지 <laughs> 아니면 좀 그 정도는 오픈해도 돼서 하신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인생이 제일 크게 바닥을 치는 인물인데 극 중에서 그런 절망, 분노 이런 것도 다 잘 표현해 주시고.
하도영이 인생이 가장 바닥을 치는 인물이라고 표현하셨었거든요. 아, 끼어들지 말았어야 할 도깨비 노름에 빠져버린 듯한 굉장히 고통을 받는 하도영의 모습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서 하도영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아군이라고 보기 좀 힘든 묘한 그런 지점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여정 같으면 정말 무조건 큰 힘이 되어주는 망나니가 될 것 같은데 하도영은 하도영이 어떤 선택을 할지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처음에는 아군이 되어서, 아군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어쩌다 보니까 같은 방향으로 공격을 하는 쪽이 되겠죠. 우리랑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사람이 될 텐데 이 속에서 막 큰 어떤 변화들이 왔을 때 최종적으로 하도영이 선택할 것은 무엇인가? 이것도 더글로리 파트 2에서 아주 기대가 되는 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제일 기대되는 건 뭐니뭐니 해도 박연진, 이사라, 전재준 이런 애들이 천벌을 받는 모습, 그게 가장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 기대되는 게 하도영이라는 묘한 캐릭터가 어떻게 묘사되어지는가, 어떻게 그려져 가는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나저나 이 마지막 장면 말입니다.
당신들도 나처럼
동훈이가 위태위태하게 어떤 건물 옥상 난간에 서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뜨거웠기를.
제가 어저께 그 말씀을 드렸더니 악플을 심하게 <laughs> 다셨더라고요. 자, 악플을 바로 지웠습니다. 그런 건 바로 지우는데 우리나라 건축법상 옥상 뭐 몇 층 이상 옥상에서는 뭐 바로 떨어지지 않도록 울타리를 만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좋게 이렇게 토론하면서 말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비난하면서 욕을 하셔서 제가 바로 삭제를 했는데 기억에 남아서 마지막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요. 건축법상 건축법 <laughs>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제가 다시 눈 씻고 봐도 이거는 꽤 높은 곳인 것 같아요. 예. 아니 말씀 주신 그 건축법상이라면 윤소희가 떨어져서 죽었던 그 건물도 그 정도 높이면 뭐 안전한 울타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왜 없었지? 예, 충분히 그런 폐 건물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건물의 동은이가 정말 허탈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확실히 위태위태해 보이고요. 그러나 그런 댓글도 좀 기억에 남네요. 이 드라마가 가진 힘이 그냥 재미로 보는 드라마 이상이거든요. 어떤 사회적인 파급력도 큰 드라마인데 우리나라 사회뿐만이 아니죠. 해외에서는 학폭 미투 운동까지 일으킬 정도로 큰 파장을 일으키는 작품인데 동훈이가 여기서 자살을 선택하는 걸로 간다면 되게 안타까울 것 같다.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좀 더 장면들을 돌려보면서 생각을 더 정리해보니까 자살 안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게 자살로 끝나는 장면이었다면 이 장면을 굳이 <laughs> 예고편에서 보여주지 않았을 것 같아요. 충격적인 장면으로 나오도록 안 보여주고 끝까지 꽁꽁 숨겨뒀을 것 같은데 이걸 보여줬다는 거는 살짝 우리에게 긴장감을 심어주려고 페이크인 것 같습니다. 동훈이가 순간 자살 충동을 느꼈던 적은 많지 않습니까? 저 장면도 그런 장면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순간 되게 힘들었던 그런 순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순간을 표현한 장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하루에도 한 수십 번씩 계속 돌려보고 있습니다. 또 보이는 게 있다면, 또 그리고 여러분 댓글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다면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내 심장 소리 들켰지. 너를 꼭 안아주고 싶었어.